냉장고에 저번에 선물 받은 갈비살이 있었다. 자, 이걸로 무엇을 해먹을까? 일단 씻자. 갈비는 이렇게 흐르는 물에 박박 씻어주면 된다. 참고로 촬영하기 전에 난 이게 돼지갈비인지 알았다. 아, 이건 아이폰 시네마틱을 자랑하려고 찍은 장면이다. 지금부터 자세히 보면 돼지갈비를 삶고 있... 괜찮다. 비슷하니까. 물은 대충 부어주고 생강은 대충 이 정도 넣어주고 커피는 이디야지. 이디야 협찬 기다리겠습니다. 커피 두 봉지 넣어주고 파뿌리 쇽 넣어주면 된다. 이제부터 야채를 썰면 된다. 양파는 대충 듬성하게 잘라주고 놀라지마. 자주 있는 일이야. 양파 들어가고 당근은 폼나게 돌려 깎아주면 된다. 이쁘네. 당근 들어가고 파라고 다를 거 없다. 대충 잘라주면 된다. 사실 지금부터 멘붕이 오고 있다. 소갈비는 얼마나 삶아야 하는지 모르겠다. 소고기니까 대충 익겠지 뭐. 일단 고기 육수는 필요하니까 따로 퍼준다. 나머지 육수는 필요 없으니 버리면 된다. 고춧가루. 고춧가루는 네 스푼 넣어주고 고추장. 고추장은 대충 세 스푼 넣어주고 다진 마늘은 많이. 간장은 그냥 부어도 되는데 종이컵을 써봤다. 설탕이 다 떨어져서 스테비아를 넣어줬다. 달면 맛있으니 올리고당을 넣어줬다. 이건 생강이다. 참기름은 한 스푼. 후추는 대충 톡톡! 이건 많이 넣으면 먹고 바로 화장실로 뛰어갈 수 있다. 신나게 섞어주면 된다. 양념장을 넣어주면 되는데 매번 양념장을 넣을 때마다 이걸 다 넣을까 말까 고민된다. 나만 그런가? 그냥 다 부었다. 고민하지 말고 섞어주면 된다. 맛이 어떨지는 모르겠으나 일단 비주얼은 합격이다. 고기 육수 부어주면 된다. 불 켜주고 매실액을 지금 넣는 이유는 넣는 걸 까먹었다. 누구보다 빠르게 당근 넣어주고 양파는 부어버려. 마지막 파로 마무리. 있어 보이게 양푼 냄비로 바꿔주고 두툼한 놈 하나 잡아서 맛을 보면 과연 그 맛은?
음, 맛있다. 맛있네.
끝!